당신이 최고야가 오늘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저 크게 오른손 요들 한번 찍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드시겠습니다. 우리 황삼수 우리 경남 대표님 나와주십시오. 황삼수 경남 대표 아주 귀한 분을 우리가 모시지 못했습니다. 네네. 네. 여기, 여기 앉으시죠. 네, 앉으시죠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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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시. 자, 우리 당신이 최고야. 아, 당신이 오른쪽 어, 손가락 어, 검지를 드시고 당신이 하면 최고야 합니다. 당신이 한 번 더. 당신이. 그 다음에 다출산 하면 최고야 합니다. 다출산. 좀 이상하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우리 오후에 포럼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의미를 되새기는 뜻에서 다출산 하면 최고야 합니다. 다출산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식당은 아, 오늘 이제 단체사진 촬영은 먼 곳에서 온 순서대로 사진 촬영을 합니다. 먼저는 하동군, 그 다음에는 청주시, 그 다음에 연천군, 그 다음에 마포구 순서로 촬영을 하도록 하고 식사는 바로 맞은편에 저희가 모시겠습니다.
우리 사, 여, 상담 아카데미 상담원 우리 식구들.